피아트의 슈퍼미니 아르고 모델이 남미 시장에서 성공적인 판매 성적을 거두고 이에 힘입어 크로스오버 형태인 아르고 트래킹 버전을 새롭게 내놨다. 서브 콤팩트 해치백 아르고, 모델은 2017년 7월 브라질에서롱칭 이후 10만 대 이상 판매고를 이룩하며 지난해 세그먼트 베스트 톱10의 자리에 올랐다. 크로스오버 버전의 아르고, 트래킹은 높은 지상고와 보다 탄탄한 디자인 구조를 갖췄다. 브레킹 모델은 차체가 210mm로 일반 아르고 모델과 비교해 40mm가 높다. 최신 바차, 더스터 모델과 같은 높이다. 안락함과 다이내믹함을 위해 새로운 2만560 R15 91 SATR 트레드 타이어를 신었다. 스프링과 쇼크 업소버 그리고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을 업그레이드했다. 이를 통해 높은 주행 포지션을 가지게 된 아르고 트레킹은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다. 파워트레인의 변화는 없다. 1.3L 파이거 플라이 사기통 엔진을 유지하고 있으며 엔진과 에탄올 두 가지 연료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바이페얼 엔진은 최고 출력 109마력 14kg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한다. 이 엔진은 5단 수동 변속기가 짝을 이룬다. 아르고 트레킹의 외관에는 블랙 루프, 블랙 미러 캡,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세로로 세워진 루프바, 트래킹 글자가 새겨진 데칼이 장식되어 있다. 보닛에 적용된 검은 색상 스티커, 레드 DRL이 통합된 헤드램프, 새로운 알로이 휠과 새롭게 디자인 데미어 범퍼가 사다리꼴 모양의 배기팁이 적용됐다. 내부에서는 짙은 색상의 패브릭 커버에 오렌지 색상의 스티칭이 적용됐다. 술을 놓은 트래킹 로고와 체커드 표면이 시티에 적용됐다. 블랙 색상의 피아트 로고는 스티어링 휠이 적용됐으며 에어벤트가 크롬으로 장식됐다. 기본 사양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동되는 유커넥트 7인치 터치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파워 윈도우, 파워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안개 등이 포함됐다. 옵션으로는 리어뷰 카메라, 다른 디자인의 알로이 휠, 그리고 쉰가지가 넘는 우파 액세서리 등이 제공된다. 아트 아르고 프 레킹 은 브라질 에서 4월말에 판매 를 시작 한다. 시작 가격 은14800 달러 한화 약1720 만원 이다. 포르쉐 이도 파나 메라 쿠페 와컴 버터블 2020년 출시 포르쉐 가타디오 스포츠 세단 파나 메라 헤네모로의2도 버전 을 준비 중에있 다는 소 식이 외신 을 통해 먼저 나 왔다. 이들은 포르쉐의 제품 확장 계획에 따라 파나메라의 이도 버전은 메르세데스 벤츠 s 레스 BMW 8 시리즈와 같은 바디 스타일을 취하게 될 것으로 예상했다. 26일 가스쿱스등 외신은 영국 오토카를 인용해 파나메라 쿠페와 컨버터블이 이르면 2020년 출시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미래의 모든 모델을 고려해 스케치하고 설계를 담당하는 부서의 책임자로서 누구나 프로젝트를 추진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그러나 이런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을 요청하면 실망스러운 답변을 내놓을 수밖에 없다. 것을 고려하는 것은 나의 역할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파나메라이도 버전의 출시와 관련된 루머는 포르쉐가 기존 플랫폼을 개량하거나 새롭게 만들어 새로운 그랜드 투어링 차량을 부각시킬 것이란 판단에서 시작됐다. 일부 내연기관 엔진을 퇴출시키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신차에 탑재할 것이라는 게 업계의 관점이다. 과거에도 포르쉐는 파나메라의 이도 버전에 관한 가능성을 논의했던 것으로 알려져 무게를 더했다. 한편 오토카는 포르쉐 고위 간부를 인용해 BMW 8시리즈와 에스턴 마틴 벤티지에 필적하는 이도 쿠페와 카브리오 버전을 포르쉐가 개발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해당 프로젝트가 이미 상당히 진척된 과정을 겪고 있다고 덧붙였다. 해당 차량은 파나메라의 MSB 플랫폼에 단축된 버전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며 파나메라의 차명을 유지하지 않고 완전 새로운 네이밍으로 출시될 가능성 또한 높을 것으로 내다봤다.